자, 레오나 나왔는데요. 레오나는 제일 어려워요. 블츠로. 그 후픽 했습니다. 카운터 찍으려고. 근데 레오나가 왜 어렵냐면요, 보통 이 대이 상황이 있는데 원딜을 끌어도 이기는 경우가 있고 서폿을 끌어도 이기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서폿을 끌면 이기는 경우는 이제 완전 물몸, 소라카, 나미 이런 거죠. 자이라, 럭스. 근데 이제 서폿을 끌면 지는 경우는 뭐 세트, 노틸, 알리 이런 게 있고 브라움. 보통 원딜을 끌면 이기는데, 근데 이제 세트 이런 거는 이제 세트 서폿이라고 가정했을 때 원딜 끌면 이겨요. 근데 이 레오나는 원딜을 끌어도 져. 그래서 이 레오나를 할 때는, 상대할 때는 타워 그랩을 해주시거나 정글을 빨리 불러가지고 빡세게 호응해주면 되겠죠. 자, 레오나 나왔는데요. 레오나 상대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윗진영 걸리냐? 블루리셋 산뜻하게 하고 싶은데. 정글 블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요니만 가능합니다. 정글 블츠 컨텐츠 찍었었죠, 옛날에. 검색해보시면 나옵니다. 요니 정글 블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Q, Q짤 한 번만. 개꿀. 그거 뭐, 그거 안 찍었겠지? 십오 초 감소되는 거 안 찍었겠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저리 가자니까. 아니, 핑을 많이 찍었잖아요. 임팩트 있게 탁탁탁. 한 번 찍었군요. 죄송합니다. 아무튼 음, 그러네, 실수했네. 아, 네, 이거 레오나가 풀이 있어야 되는데 없으면 너무 쉬운데 갑자기? 이제 뭐 Q 빼주고 다음 달려갑니다 그냥. 오 쉣.
어, 나 치면 안 돼. 큰 거 먹어야 돼.
퍼스트 블러드.
야, 얘 너무 못한다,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이리 쉽냐고? 아니, 그 무빙이 다르잖아요, 무빙이. 이 무빙을 배워야 돼. 아마테님도 배울 수 있어. 스무스한 무빙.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 이조원들이면 쉬워요. 근데 요즘 뭐 사기긴 한다, 사기라고 하긴 하는데 낮은 구간에서 굳이. 오늘요? 형님이 하랄 때까지 합니다. 왜냐하면 형님은 요니의 브이아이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일 하시고 피드백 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근데 피드백은 내가 직접 봐줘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패시브가 없어서 죽었어.
학살 중입니다.
아, 뭐 죽지 뭐. 태균님 감사합니다. 평 이 평? 그런 거 굳이 필요 없어요. 끌었을 때 도죽이 없는 거면 더블유 키고 나서 평 이 하시면 되고 가볍게. 아, 갑자기 웃긴 거, 웃긴 거 생각났다.
그래요? 아주 좋은 사람한테 배우는구만. 수호자잖아. 왜, 왜 이렇게 쫄지 해? 이김, 이김. 카스 오렙인데? 니달리 왔습니다. 근데 카스 불렀으니까 이겨. 네, 이런 식으로 설계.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 땄다.
더블 킬.
네, 이런 식으로. 오케이? 너무 쉽지 않나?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거울 본 줄 알았다고. 맞아요. 웃음 나죠, 거울 보면. 행복해서. 이즈일 때는 그냥 신속신 가는 게 좋은 것 같아. Q짜리 있으니까. <clears throat> 알큐 하려면 신속신이 나은 것 같아요. 나 목소리 왜 이러냐 갑자기. 그래, 잘 되는 거야? 잘 되는 거는 다 똑같고, 판정이 좋은 거는, 아, 그게 그건가? 아이블츠랑 악의 창기병이 좋죠. 관전강이요? <clears throat> 요니룬 들고 한 판 하시면 해드립니다. 그 요니룬 연희 커뮤니티에 있거든요. 그거 드시고 게임하고 오세요.
적을 처치.
다음에 무료로 봐드립니다. 근데 오피 점 지지 룬으로 하면 안 봐줘. 시각이 달라가지고.
날뛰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
네 명.
거리가 안 좁혀지잖아. 왜 이렇게 쉬워 보이냐고요? 원래, 원래 쉬워요. 잊으면 쉬워. 근데 순간 허점을 잘 파고들어야 돼.
레오나를 물어야 될 것 같은데? 얘는 인지하고 있을 것 같아. 아님 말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른 라인 갈까요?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예, 킬당 천 원 아니에요. 그거 전판이었어요. 방제를 안 바꿔가지고. 맞아요. 이만 천 원 꿀꺽 했습니다. 야스오도 마찬가지로 알큐죠. 장막 있으니까.
전장의 지배자.
아무도 안 오냐? 킬각인데.
정신 집중.
야, 게이득 보는데 계속? 이런 거 찍어줘야 돼. 안 그러면 안 주거든요. 네, 실버 구간이에요 그냥. <clears throat> 네, 엠엠만 높아서 한 실버 일 골드 사? 그 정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상리 안녕하세요. 양가 나 이거 뽑아올 거야. 이걸 뽑아야 원딜이 살아. 개쩔거든요 이게. 개 좋아 이게. 그래요? 용이 삼용이고 바론이랑 용이 있어. 그럼 용을 먹어야죠. 그런 식으로 해줘 그냥. 상대방 심리를 알아야 돼. 오더하려면. 그래요? 해드립니다 그럼. 아이디 뭐예요 선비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얘한테 걸어놓고 알큐. 그래야 장막 못 쓰죠? 이제 쓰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냐? 침묵 때문에. 침묵 때문에 그런 거야. 침묵 때문에. 치자. 여기 파, 포골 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알겠습니다. 닉네임이 상당히 기네요. 그 버그 때 하셨나? 만드셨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블츠는 이제 평타랑 스킬이랑
적을 처치했습니다.
언제든지 같이 쓸 수 있는 이런 카이사, 루시안, 아펠, 드레이븐 이런 게 잘 맞겠죠? 장막이 없잖아. 이때 그냥 과감하게 해줘야 돼요. 깜짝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걸 맞네? 안 맞으려고 옆에 당겼는데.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좋은데? 아, 끝났다. 좀만 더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그래, 쉽지 않나? 근데 사실 이거는 날로 먹은 거예요. 왜냐, <laughs> 레오나가 수호자였어. 레오나가 여진이면 더 어려웠을, 어려웠을 텐데. 네, 이거 나올 줄 몰랐는데 나왔네요. 실버라 수호자를 들었나? 그러니까 좀 개념을 들고 있어야 돼요. 레오나 무조건 여진. 오케이? 뭐야, 불치만 S인데?